저는 아예 자는 동안에도 다리를 올리고 자는데요. 다리가 가벼운 느낌이고 굉장히 상쾌한 것 같아요. 아침에 일어나서 몸이 뻐근할 때 스트레칭 할 때도 도움이 돼요. 꼭 침대나 소파에 있을 때가 아니더라도 저처럼 이렇게 바닥에 앉았을 때나 노트북을 작업할 때도 이렇게 등 뒤에 받쳐주면 구부정해지지도 않고 자세를 편안하게 유지해줄 수 있습니다. 이 나코자요 다리베개, 국내산 고밀도 메모리 폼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허벅지 라인부터 종아리까지, 또 반대로 누웠을 때는 목부터 척추 라인까지 이 입체 설계가 되어서 어떠한 자세를 취하셔도 정말 편하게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서 좋은 베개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지퍼를 여시면 베개 커버만 따로 분리해서 세탁이 가능하고요. 중간 부분에 보시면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서 체형별로 높낮이를 조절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.